네, 이번엔 번호라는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. 마찬가지로 처음에 하실 일은 삼십오, 사십, 이십오, 삼십오 선을 그어야겠죠. 네. 어, 번호 같은 글자가 지금 각진 자음이니까 높이는 위에서 한 칸을 떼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. 마찬가지고 네, 지금 카메라를 앞에 좀 두고 있어서 조금 불편한데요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획의 두께 두 칸만큼 해서 비읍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어디쯤에 놓아야 되나 싶으시면 사실 얘를 한 이, 이것도 자세히 보면 약간 이 가운데 이 빈 공간이 정사각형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획의 두께 두 칸만큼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이 조금 짧다고 느껴주시는 분들은 살짝 올리셔도 돼요. 상관은 없어요. 원래는 그렇게 살짝 조금 더 올리는 게 맞는데요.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초성을 썼으니까 종성을 써야죠. 종성은 요 초성이 끝나는 라인에 맞춰서 밑에다가 종성이 들어갈 자리에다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 니은도 각진자음이니까 하나, 둘, 셋 여기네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되겠죠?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적당히 전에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겹쳤었죠. 뭐 오 밀리미터 겹쳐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얘 위치는 이 번호라는 글자를 자세히 한번 보시는 거예요. 보시면 얼추 이거랑 라인이 비슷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시고, 호 같은 경우는 이제 히읗을 그리는 게 좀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하시나 하실 건데, 어, 히읗은 지금 특이자음이잖아요. 히읗은 특이자음인데, 특이자음이니까 가로는 삼십오죠. 세로는 어차피 삼십오, 가로도 특이자음이니까 삼십오. 그렇게 되면 삼십오짜리 먼저 칸을 치고요. 하나, 둘, 셋 여기네요.
치신 다음에 히읗을 쓰실 때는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위에서 먼저 이 획의 두께만큼 떼고요. 그 다음에 이, 이 히읗이 이렇게 있다면 이 갓을 먼저 그려주시는 거예요. 당연히 획의 두께만큼 그리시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시고 두 칸이죠. 획의 두께만큼이니까 두 칸 이렇게 해서, 그리고 히읗의 특징은 뭐냐면 이 부분, 이 부분이 이 갓 부분이 옆에 이 원의 이응의 원보다 살짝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이 점 오 밀리미터씩 빼면 이렇게 양 옆에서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씩 빼면 이 안에가 이제 정사각형이 나와요. 이렇게 되겠죠? 요 정사각형 안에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으시면 돼요. 사실 히읗 같은 경우는 이 윗선에다가 한 바퀴 돌리고, 그 다음은 요 밑선, 갓의 이 밑선, 이 밑선에다가 이렇게 한 바퀴 그리시면 돼요. 이 글자를 자세히 보시면 히읗 같은 경우는 이 원의 두께만큼 이 위에 있는 갓, 갓이라고 할게요. 이 갓과 이만큼 겹쳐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위에 이 위에 이 들어가야 될 얘는 약간 임의적으로 그려주시는 거예요. 이거는 획의 두께에 있어서 예외예요. 히읗, 히읗의 이, 이 부분, 히읗의 이거는 예외예요. 예외. 획의 두께에 있어서 예외예요. 그러니까 적당히 그려주시면 돼요. 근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어느 정도 비율이면 적절하냐면 얘에서 얘 떨어진 것만큼 이 정도 떨어지는 거예요. 여긴데 위아래로는 살짝씩 한 예, 원에서 여기서 살짝씩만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. 뭐 반 정도 하셔도 되고요. 이게 조금 너무 좀 글자가 어색하다 싶으시면 조금 더 줄이셔도 모양을 보고 적당히 그리시면 돼요. 이걸 뭐 어떤 특정한 치수로 아 이건 이렇게 그려야 돼 하면서 외우시려고 하면 좀 불편해요. 이거 그렇게 하기도 애매하고 해서 이게 또 이렇게 완성이 됐죠. 지금 제가 그린 게 글자하고 보니까 조금 이 옆으로 조금만 더 짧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? 음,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크게 안 중요해요. 이거는 적당히 원보다만 안으로 좀 더 들어가게 그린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게 정도 하시면 되고, 오잖아요. 오 같은 경우는 여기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이 삐침이 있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민다라고 했잖아요. 이쪽으로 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당기는 거예요. 원래는 전에도 말씀, 으, 으가 있다면 여기 중앙이지만 삐침이 이쪽으로 있으니까 이쪽으로 밀어서 이런 식으로 한 칸, 밑에 한 칸만 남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앙 잡고 이렇게 획의 두께만큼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. 그래서 번호라는 글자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쓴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제 번호라는 글자 한번 보시고 이 정도 쓰시면 돼요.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여기서 제가 지금 쓴 거에서 살짝 조금 더 에프엠에 가깝게 좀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, 번호에 요게 어, 보통 반칸인데 조금 원래 제가 이 각진 글자 사실 이 자음의 세로 높이는 사실 삼십육 점 칠인가 몇 밀인가 그렇게 나와요. 실제 수치를 저, 적응을 하면. 근데 우리가 그렇게 외우고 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삼십오로 그냥 간편하게 한 거잖아요. 그래서 만약 그런 게 좀 뭐한다 싶으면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, 근데 하나도 안 중요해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살짝 수정하시고 그 정도 하시면 돼요, 사실. 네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여백은 내가 이미 설정해 주는 게 아니에요. 이 번, 글자를 쓰는 원칙에 따라서 둘러치다 보면 알아서 남는 게 여백인 거예요. 그래서 감독관들이 여백 부분을 체크하는 건 뭐냐면 글자를 정상적으로 작도를 했으면 여백은 알아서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여백이 제대로 안 나왔다라는 거는 글자를 뭔가 작도하는 데 있어서 어 뭔가 좀 오류가 있었거나 뭔가 잘못 작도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다음에 또 다른 글자 써보겠습니다.